인사청문회라는 것은 국민을 대신해서 국회에서 후보자에 대한 검증을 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려면 증인 참고인이 필요하죠. 그리고 충분한 자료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본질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뭐 100% 찬성을 하고요. 인사청문회가 보다 더 실효적으로 가동되어야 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의견을 같이 한다는 말씀드립니다. 다만 아직 임명도 되지 않은 공직자를 부르겠다라는 것 자체는 물론 불러서 토론하고 의견을 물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정치적으로 보이거나 정략적으로 보일 경우에는 여야 간의 협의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대단히 저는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저러한 이유들을 통해서 증인 참고인이 무산된 부분에 대해서는 대단히 저도 유감입니다. 이번 청문회가 보다 질 높고 깊이 있는 청문회가 되기 위해서는 증인 참고인이 채택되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러저러한 사유로 채택되지 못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여당 간사로서 유감을 표시합니다만, 그 근저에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그런 원인들이 있었다. 이게 장관 후보 청문회지 가족 청문회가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습니까? 이런 부분 꼭 지적하고 싶어서 한 말씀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